뭘 봐? 예쁘냐?
아, 굉장히 반갑습니다, 여러분. 썽튜브입니다. 여러분, WWDC 이천십구가 벌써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해마다 WWDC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소개해드렸던 iOS 십삼 어떻게 바뀔 것인지 말씀을 잠깐 드렸었어요. 자, 그 iOS 십삼에 변경될 부분 중에서 특히 다크모드, 다크모드에 대해서 한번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iOS 십삼에서 다크모드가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자, 게시물 글들을 보니까 다크모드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다크모드를 좋아하고 싫어하고는 개인 취향의 문제이지만 다크모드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를 알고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다크모드는 화면을 검게 만들어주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적인 화면 모드 대신에 화면을 전체적으로 어두운 느낌이 나게 변경해주는 기능입니다. 애플에서 이 다크모드는 macOS 십 점 일사 버전인 모하비부터 다크 모드가 생겼습니다. 아이폰은 아직 없고요. 이번에 WWDC에서 발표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것 중에 하나죠. 모하비에 탑재된 다크 모드는 볼 때마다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까지 들기도 합니다. 다크 모드를 하면은 뭔가 더 세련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크 모드의 첫 번째 장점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인다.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에스 자체의 다크 모드는 아직 없지만 앱 자체적으로 다크 모드가 되는 기능은 있습니다. 유튜브 앱도 다크 모드를 지원하고 있고요. 저는 다크 모드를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다크 모드가 가능한 앱이라고 하면은 거의 항상 다크 모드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다크 모드의 두 번째 장점으로는 눈의 피로도를 굉장히 감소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잠자리같이 어두운 상황에서 휴대폰을 봐야 될 때는 물론이고 주변이 어둡게 처리가 되어서 내가 보고자 하는 부분에 더 집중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으로는 다크 모드를 사용하면은 배터리 사용량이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다크 모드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디스플레이가 상대적으로 훨씬 밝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력 소모가 조금이라도 더 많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다크 모드를 사용하면서 멋지고 세련돼 보이고 피로도도 감소하고 배터리 효율성까지 높이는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잡고 있습니다. iOS 십삼에 나오는 다크모드 정말 제일 기대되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당장 이틀 후에 발표될 iOS 십삼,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